안녕하세요. 리스매거진 정영훈 과장입니다. 벤츠 S클래스 많은 기다림이 필요한 차량입니다. 차량 가격이 억대가 넘어가지만 재고가 부족해서 팔지를 못하고 있죠. 이미 디젤 S400D와 S350D 차량들은 거의 완판되어 21년식은 끝났고 22년식으로 나올 준비 중이며, 가솔린 S500, S580 두 모델 역시 동일하게 불티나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중 8월달에는 S580 모델이 많이 입항되어 재고사항이 아주 여유로운 편입니다. S580의 경우 바로 한 달 이내로 즉시 출고가 가능합니다. 간략하게 차량 색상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추가 옵션 사항으로는 디지니어 다이아몬드 화이트가 152만원, 시트 색상은 73만원, 액티브 엠비언트 라이트는 162만원, rear axle steering은 267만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추가 옵션은 생산분에 따라 적용 유무를 체크를 한번 해보셔야 되긴 합니다. 현재 가능한 색상 재고입니다. 다이아몬드 화이트의 내장 블랙 시트와 브라운 시트, 오닉스 블랙의 내장 베이지 시트, 블랙의 내장 블랙의 브라운 시트, 그라파이트 그레이의 내장 브라운 시트, 하이테크 실버의 내장 베이지 시트, 셀레나이트 그레이의 내장 블랙 시트와 베이지 시트 이렇게 가능합니다. 기본 차량가는 2억 1,860만 원이고 1억은 기본, 2억이 넘는 차량가이기 때문에 그만큼 값어치를 하고 있다는 것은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long body답게 엄청난 긴 차체와 사이즈를 자랑하며 실내 공간은 말도 안되게 편안하고 안락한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여유 확보 중이니 현재 궁금하시다면 빠르게 연락주세요. 원치 않은 색상이거나 선호 색상이 아니더라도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순번이 짧은 곳으로 안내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단 저희는 리스와 장기 렌트로만 이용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편하게 연락주세요. 친절하고 빠른 피드백으로 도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리스매거진의 정영훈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